안녕하세요. 국대골프의 송태훈입니다. 네, 다운스윙 내려갈 때 이제 이 엎어치게 되거나 깎아치게 되면은 이제 거리도 줄고 공도 우측으로 가고 맞는 타감도 별로 좋지가 않죠. 그때 제가 한번 추천드리는 연습 포인트, 네, 자세 포인트가 있는데요. 이 팔꿈치가 엎어치는 경우에는 대부분 다운스윙 때 이렇게 뒤로 이렇게 빠져 있게 됩니다. 팔꿈치가 뒤로 빠지면 클럽이 이렇게 앞으로 움직이게 되거든요. 다운스윙 내려갈 때 우리 보통 올바른 동작을 잘 보면은 프로 선수들도 내려갈 때 이 팔꿈치랑 거의 샤프트랑 평행이 되거나 심지어 약간 인사이드로 많이 오신 분들은 채가 이렇게 계속 뒤에 있죠, 팔꿈치보다요. 근데 이 팔꿈치를 한번 이 거울을 본 상태에서 살짝 뒤로 한번 빼보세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클럽이 이렇게 앞으로 갑니다. 그쵸? 그래서 우린 다운스윙 내려갈 때 이 팔꿈치가 항상 내 몸 앞쪽에 있는 포인트가 중요해요. 만약에 뒤에 있으면 클럽을 아무리 뒤로 보내려고 해도 이 앞으로 내려갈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린 처음에 어드레스 할 때 항상 이 모으라고 하는 이유 있잖아요. 이 공을 낀 느낌처럼 딱 모아주라. 이게 바로 다운스윙 내려갈 때 백스윙 때 받쳐지고 그대로 몸 안쪽에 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처음에 벌어져 있으면 마찬가지로 takeaway부터 이게 뒤로 벌어지거든요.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클럽이 어떻게 보면 채 팔꿈치보다 앞에 있죠. 그럼 내려갈 때도 앞쪽으로 가니까 이런 다운스윙 양상이 딱 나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엎어치면서 네, 깎아치는 공의 이 타감이 나오게 되는 거죠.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우리 어드레스 때부터 아예 팔꿈치를 공을 꼈다 생각하시면서 모아주시는 겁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스타트 할 때가 조금 이제 어려운 포인트인데요. 항상 몸이 돌아야 돼요. 그래야 팔꿈치가 이렇게 벌어지지 않고 팔로 들면은 이런 동작 이게 나오지 않게 됩니다. 항상 공을 꼈다 생각하시고 그대로 백스윙 top까지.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보시면 딱 모아져 있죠. 자, 이 상태를 다운스윙 때도 모아지면은 항상 우리 저절로 클럽이 보시는 것처럼 팔꿈치보다 채가 샤프트가 약간 뒤에 남으면서 공을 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연습장에 가셔서 이 클럽을 너무 억지로 뒤로 하는 것보다는 팔꿈치에 집중, 집중하시고, 자, 셋업 잡은 다음에 내 이 팔 사이, 양 팔꿈치 사이에 공을 꼈다 생각하시고 그대로 네, 팔꿈치 간격을 유지하면서 네, 하프 스윙부터 네, 바로 풀스윙으로 가면은 다시 이제 팔꿈치가 벌어지는 습관이 나오게 돼요. 그래서 익숙해질 때까지는 하프 스윙으로 연습하셔도 충분히 효과가 있습니다. 자, 팔 모은 상태에 그 다음에 하프 스윙으로 스윙. 네, 이때 계속 팔꿈치는 모은 느낌으로, 네, 클럽은 상관하지 않고 팔꿈치 간격만 그대로 유지하면서 네, 움직이는 겁니다. 이렇게. 만약에 연습장이 아니시면 집에서도 어드레스를 하신 다음에요, 이쪽에 이제 공이 꼈다 생각하시고 그대로 이렇게 한 벌어지죠. 거울을 보시거나 창문을 보면서 이렇게 팔꿈치 라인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네, 그럼 저절로 다운스윙 때 팔이 모아진 상태로 오니까 클럽이 인사이드로 내려옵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조금씩 조금씩 스윙을 크게 해볼게요.
예, 이때도 마찬가지로 클럽이 엎어 내려온다고 뒤로 너무 이렇게 돌리지 마시고요. 팔꿈치만 살짝 모아주면은 클럽이 인사이드로 들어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오른 팔꿈치가 이렇게 벌어진 상태에서 모으려고 하실 때 중요한 포인트가 어깨가 떨어지면 안 됩니다. 이렇게 어깨가 떨어지면 페이스가 열리면서 슬라이스가 나게 되거든요. 팔꿈치를 모았는데 슬라이스가 난다 하면은 이 상체 위치를 체크해 주세요. 이렇게 어깨가 떨어지면서 팔꿈치를 모으실 수 있습니다. 그냥 어깨는 유지하시고 팔꿈치만 이렇게, 그렇죠? 자, 이렇게 내리면 어깨가 툭 떨어집니다. 페이스가 열린 현상이 나오니까요. 그대로 팔만, 그 다음에 움직이기. 네, 연습장에 가셔서 반스윙부터 점점점 네, 익숙해지면 점점 크게 네, 이렇게 연습을 해주시면은 자연스럽게 클럽을 뒤로 돌리지 않고도 인사이드로 이렇게 샤프트랑 우리 팔꿈치가 다운스윙 중간에서 만나고 임팩트 되는 이런 자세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예, 다음 연습 때 적용해 보시고 아웃인 스윙 교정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